옛날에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지수 지수 뭐 이런 얘기 하는지 잘 몰랐잖아.
맞아. 코스닥, 나스닥부터 해서.
코스닥, 코스피, 코스,
아, 코스피, 나스닥. 아, 코스피, 코스닥. <laughs> 이렇게 무식할 수가 있을까요? 코스피, 코스닥.
이게 보통 주린이, 주생, 처음 주식, 이게 정상이라고요.
<laughs>
이게 우스운 게 아니라고.
전 부끄럽지 않습니다.
지금
정말 모르면 이런 것도 엄청 도움이 되거든요.
주생이만 보세요. 주린이 이상 보면 큰일 남.
주린이들도 아니고 베이비들이 봐야 되는.
속 터짐.
왜냐면 저한테는 현실적으로 그래도 좀 해소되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아, 그래?
그리고 이렇게 같이 얘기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뭐 하는 거니?
아니야. 근데 지금 저 이거, 나 이거 몇 달 동안 알아낸 거야.
알겠지? 조금 하시는 분들이 보면 쟤네 둘이 앉아서 뭐 하고 있니?
<laughs>
<laughs>
자, 지난주에 이어 계속 이야기 중입니다. 주린이와 주생이의 대화. <laughs>
선배는 제일 많이 벌어본 게 얼마예요?
그러니까 1억 정도가 됐어.
와, 그런 기분 느껴보고 싶네요.
찍힌 게. 한 종목으로.
그러니까 엄청나.
1억. 근데 내가 그때 첫 번째 담았던 주식이 그거고 두 번째 담았던, 동시에 같이 담았던 위지윅 스튜디오도 이때 메타버스 이슈로 되게 잘 됐다?
음. 음.
그리고 얘도 비슷하게 막 오르는 거야. 두 개가 미친 듯이 두 개 수익으로만 1억 얼마가 됐어. 근데 그때 어떤 욕심이 딱 들었냐면 정확하게 얘 두 개를 합한 수익이 <laughs> 진짜 단순하지? 두 개 수익을 합쳐서 2억이 되면 반을 일단 빼야지.
어.
1억을 빼야지. 그래서 1억을 빼서 그걸로 뭐 다른 뭐 땅을 사든 뭐를 해야지.
늘 로망이었던 시골에 빈집 사야지.
빈집 사야지.
<laughs>
그거를 얼마 안 남겨놓고 내려오기 시작하는 거야.
음. 아, 어.
근데 자꾸 그 2억을 달성하면이라는 것에서 벗어나지 못해. 그러니까 지금처럼 뭔가 차트를 보고 차트도 막 자세히 보는 건 아니지만 이게 떨어지는 꼬꾸라지는 뭐 혹은 양봉, 음봉 이런 개념 자체가 없을 때니까 그 차트를 아예 안 볼 때였으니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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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차트를 안 보고 그렇게 큰 돈을 어떻게 넣죠? <laughs>
아니, 는 돈은 얼마 안 되는 거지. 2천만 원, 2천만 원 정도니까
아. 그래도 처음에 이렇게 하나에 확 그냥 초보가 하기는.
그걸 처음부터 2천만 원어치 산 건 아니었지.
음. 아, 야금야금 사신 거구나.
500만 원어치 샀고, 괜찮아. 또 약간 타고, 약간 타고 막 이런 거지.
나는 처음에 딱 2천 왔다. <laughs>
근데 약간 그런 거에 말리는 것 같아. 곧 3만 원이 될 것 같아. 뭐 곧 얼마가 될 것 같아.
어. 이 섹터가 호재가 있어.
곧 이거가 될 것 같아.
어. 어.
이거에 홀리면 안 되고, 제주반도체도 엊그저께 팍 한번 쏠 때 있었어.
음.
그러고 나서 확 꼬꾸라졌는데 같은 날.
어. 맞아요. 음.
그렇게 미친 듯이 팍 쏠 때는 무조건 반은 팔아라.
팔아야 돼. 음. 음.
물론 거기보다 더 갈 수는 있지만 그래프가 남다르게 그날 팍 솟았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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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그 다음에 뭔가가 있는 거니까 그때는 무조건 반은 팔아라.
음. 음.
쟁이의 다음 질문.
<laughs> 처음에 시작할 때는 돈을 한두 가지를 하든 열 가지를 하든 넣을 수가 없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적은 금액으로 이제 이거를 해야 되는데 10,000원대 이하에 사서 사실 수익을 좀 보고 싶어요.
음, 음, 음.
어느 정도의.
올해 잘 될 애들을 생각해야 되잖아. 뭘 것 같아?
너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쨌거나 AI를 기반으로 해서 파생되는 산업들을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 기술적인 분석이 아니라 기본적인 분석을 하는 거지.
음.
가치 분석 같은 거 있잖아. 너무 회사가 작은 애들은 안 좋은 것 같아. 상폐당하고 막 이런 위험이 있는.
너무 작다는 건 재무제표를 보고 매출이라든
그 시가총액. 요게 올해 잘 갈 것 같아를 사실 그런 건 잘 찾잖아, 또 우리가.
다라는 판단. 그렇죠. 좀 트렌드를 늘 보고 그거를 설명 보여주는 일들을 했었으니까.
트렌드나 뭐 이런 거 분석 같은 거는 오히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잘 될 것 같다는 거는 있어.
내가 찾아놓은 애들 중에 고개를 그냥 돌린 애들 중에 담을 것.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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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많이 담지 말고 가지고 있으면 어쨌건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걸 보잖아.
음, 아,
내려올 때마다 다 조금씩 조금씩 다 더 담는 거야. 근데 내가 담았을 때도 더 내려갈 수도 있잖아. 그럴 때는 예를 들어 지금 산 거만큼 담거나 그거보다 더 담거나 더 내려가면.
음,
근데 어쨌건 추세는 돌렸다는 가정하에.
가정하에.
뭔가 이렇게 하염없이 내리꽂는데 막 나 혼자 느낌 좋아가지고 쌀 때 담아놔야지 이러면서 담는 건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정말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거. 그건 투자가 아닌 것 같아요.
요거를 설정한 지도 저도 얼마 안 됐어요.
<laughs>
<laughs> 내가 사면 내려가 이러지 않을 만한 거를 찾으려면 일단 아, 최근에 이런 게 많이 들어왔구나.
음,
인기가 좀 있네. 이런 애들을 다 돌려봤어.
음, 음.
딱 등장을 한 거야. 옳다구나. 얘는 담아도 되나 보다.
그러면은 분홍색 수직선이 많으면은 어쨌든 좋은 거예요?
강세, 지금 계속 얘가 강해가 계속 자주 등장하는 거니까.
음, 음.
요 선의 의미는 알죠?
그냥 유튜버 강의로 듣기는 했는데 정확하게는 모르겠어.
초보들은 이거부터 알아야 돼. 정배열과 역배열. 이것도 너무, 이건 너무너무너무 기초라 사실 경험이 이거를 여기서 얘기, 그래서 아마 자세히 얘기 안 하는 게 너무 기초적인 거니까.
어, 음, 음, 음. 그 기초적인 거를 아주 쉽게 누군가가 한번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
나도 잘 모르지만 정배열은 무거운 애들이 제일 밑에 깔려 있어야 돼.
<laughs> 음, 음. 어, 아, 네.
120이 있고, 그 다음에 60이 있고, 20이 있고, 5일선이 가장 위에 있어야지.
음, 음,
이게 쭉 요렇게 그 순서대로 다 있는 게 정배열.
음, 네.
그리고 그게 뒤섞여 있거나 거꾸로 돼 있어. 막 120선이 막 위에 와 있고 5일선보다.
음, 음, 음,
그러니까 무거운 애들, 더 숫자가 큰 애들의 그래프가 위로 올라와 있으면 그런 애들은 사면 된다 안 된다?
음, 음. 숫자가 큰 애들이 위에 있으면 사면 안 될 것 같아요.
그치.
어.
역배열이면 사면 안 돼. 그런 거를 판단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 들어갈 때와 팔아야 될 때가 그 이 선과 이 선이 교차하는 지점 있잖아.
음, 그거 너무 궁금했어. 매수, 매도 시점. 음,
거기를 되게 주목하더라고.
네. 5일선과,
걔가 걔를 깨고 내려오면 5일선이 21선을 깨고 내려오면 약간 주의해야 되는 거지.
5일선과 무슨 선이요? 아,
팔거나 최신선이 더 묵직한 선을 깨고 내려오면 안 좋은 신호야.
음, 음, 늘 안 좋은 신호다.
일단 이 정도만 알고 있어.
네네.
양봉이 한번 출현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음봉이야. 음봉이야 어떻게 무서워. 근데 거래량이나 거래대금을 보면 적어.
많아.
음봉인데 적어.
음봉인데 거래량이 적어.
음봉인데 거래 대금이 조금밖에 안 되고 거래량이 적어.
그러면 주식 가격은 내려가는데 사람들이 많이 팔지 않은 거야.
그럼 아니, 그렇지. 내가 지고 있는 거지 아직. 그럼 다시 올라갈 확률이 높아. 이렇게. 되게 강한 거래대금이 한번 들어왔어. 근데 음봉, 그 다음날 음봉이야. 쫄지 마. 더 오를 수도 있어. 이날 들어왔던 사람들이 더 오르기를 기다리면서 기관이 됐든 누가 됐든 지고 있을 거야. 그 다음날 올라갈 확률이 있어. 이러고 지고 있는 거지. 양봉의 윗꼬리가 있으면 좋아. 한번 간을 보는 거야. 저기까지 가볼까? 이러고 간을 보는 경우가 많은데 음봉은 가자? 그러고 한번 찔렀는데 끌어내린 거라고.
올라갔다가 내려앉아서 끝났어.
그렇지. 끌어내린 거라고.
거기서 끝났어.
그러면 얘는 내려올 확률이 높지. 그럼 그 다음날 내려오잖아. 이런 경우 있잖아. 아침에 막 사람들이 막 많이 사고 막 거래대금 상위에 떠 있고 막 이래. 얘를 오늘 사서 나도 담고 싶어. 어느 시점에 살 것인가야. 분봉을 보고 있는데 많이 내려왔어. 많이 내려온 것 같아. 이제 사도 될 것 같아. 이렇게 주관적인 어떤 감정으로 사면 안 되고 뭔가 참고할 만한 객관적인 지표가 있어야 되잖아. 그럴 때 이런 걸 참고를 하는 거지. 그런 표 그런 거가 좀 어려우니까 요거를 참고를 한다고. MACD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 얘가 되게 많이 내려온 것 같은데 이제 음봉이 이렇게 뭐 요 정도야. 더 깊어질 것만 같아. 그럴 때는 섣불리 안 들어가고 한 막대가 나오면서 점점 깊어지는 구간으로 예상될 때 사면 안 되겠지. 근데 얘가 점점 점점 짧아져. 그러면서 그나마 약간 빨간색으로 들어올 듯 말 듯한 느낌에 사라는 거지. 빨간 막대가 커지는 시점이 와. 많이. 이게 찌질찌질이 아니라 확연히 보이게 그럴 때 판다. 제가 오늘 추세를 보는 선 얘기를 해줬고 각 5일선, 21선 뭐 이런 선들의 의미를 그래도 대략 감은 익히고 있어야 한다. 약간 단타를 할 때 참고할 만한 거 소개해드렸고 이게 내가 한 지난 5개월 동안
<laughs> 의 노하우를 다 쏟아부으셨어.
내돈내산 때려 박으며 터득한 노하우를 지금 일부 오픈한 겁니다.
너무 큰 도움이 됐습니다.
나의 각오.
나의 각오는 한 달 안에 그래도 수익을 어느 정도 낸다.
근데 그 어느 정도가 어느 정도야?
그냥 제 기준에서요.
그러니까 얼마야?
아니 지금은 아니 근데 말하기 너무 부끄러워.
해봐.
10만 원이요?
10만 원.
<laughs> 일일에 10만 원을 해보고 싶어요.
하루에 10만 원씩?
예. 아니 하루에 10만 원씩 아니고 하루에 10만 원을 수익을 내보고 싶어요.
그냥 어떤 하루에 10만 원을 벌어보고 싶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도 약간 조금 더 감을 찾으면서 할 수 있을 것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 줄 알아요? 1억을 넣으면 돼요.
<laughs> 지금 목표가 10만 원이란 돈이 아니기 때문에 아까의 뭐 심리전, 차트도 약간은 이해함 이런 거를 종합해서 저의 어떤 그걸로 10만 원을 내보고 싶다는 거죠.
해서 10만 원을 벌어보고 싶다. 제가 우리 후배가 우리 주생아 후배가 10만 원 버는 그날 그 경험을 겪으면 제가 다시 한번 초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생아. 이러이러한 기법을 적용을 했더니 이렇게 되더라.
10만 원을 벌었다. 네, 예약, 미리 선 예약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시 한번 더 찾아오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
강세 패턴 설정하는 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차트를 열어 놓으시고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셔서 메뉴 중에 수식 관리자를 클릭합니다. 이 중에 강세 약세를 클릭하시고요. 이제 사용자 강세 약세를 클릭하고 자, 새로 만들기를 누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 보이는 이 수식 잠깐 멈추신 뒤에 이 수식을 그대로 옮겨 적으시고요. 작업 저장하기 전에 강세 약세명에다가 이제 저는 사보 강세 이렇게 써놨지만 이렇게 뭐라고 나름대로 표시를 하시고, 그리고 색상까지 본인이 좋아하거나 눈에 잘 띌 수 있는 색상을 지정하셔서 그 뒤에 작업 저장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바로 옆에 있는 수식 검증을 한번 눌러서 수식에 이상이 없습니다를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닫으시고요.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고 쭉 내려오시다가 강세 약세 적용 클릭, 그리고 여기에 쭉 내리셔도 되고, 내가 여기 검색창에다가 좀 전에 내가 입력했던 강세 패턴의 이름 사부 강세 딱 나오죠? 사부 강세를 누르고 내가 저장한 이름의 강세 패턴 이름을 누르고 적용을 누르시면 이렇게 차트가 설정이 되게 됩니다. 자, 지금 사도 될까? 팔아도 될까?를 판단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MACD 오실레이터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분봉을 클릭하고 차트 오른편의 아이콘들 중에 지표 추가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검색란에 MACD를 쳐 넣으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그냥 MACD 아니고 MACD 오실레이터를 클릭한 뒤에 적용. 그러면 제일 하단에 뭔가 안 보이던 게 생겼죠. 파란 막대, 빨간 막대. 파란 막대가 이렇게 짧게 시작되면 가격이 이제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야, 내려가기 시작할 거야 의 예고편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막대가 점점 점점 길어지고 계속 떨어지는 거죠. 가격이 계속 떨어져. 그러다가 막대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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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아질 때 이제 사야 되는 거죠. 가급적이면 이렇게 빨간 막대가 아주 조금이라도 나왔을 때 사면 좋은데, 이게 순식간에 벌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이미 빨간색이 들어왔을 때는 가장 최저점에 잡는 건 아니거든요. 파란 막대가 좀 짧아진다 싶을 때, 이 가격이 좀 많이 내려온 것 같다 싶을 때 그때 매수를 하시면 되고, 반대로 내가 지금 팔고 싶어. 지금 팔아도 될 것 같아. 근데 내가 팔고 난 다음에 더 오르면 어떡하지? 이 점에서 이렇게 밑에 있다가 갑자기 가격이 한번 빡 올라왔어요. 빡 올라왔는데 가격이 올랐어. 이제 팔아도 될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시겠죠? 근데 내가 이 MACD 오실레이터를 한번 참고하면 이제 약간 빨간 막대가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빨간 막대가 점점 커지진 않을까? 라고 조금 더 지켜보는 거죠. 그래서 버티면 버티면 얘가 점점 양봉이 이 빨간 막대가 점점 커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버티는 거죠. 계속 안 팔고 더 올라갈 거야. 이런 믿음으로 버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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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얘가 점점 점점 커져. 그래서 여기서도 버틸 수 있잖아요. 얘가 더 올라갈지 이렇게 잦아들지 모르니까. 근데 얘가 이렇게 커졌는데 내려가기 시작해. 그러면 그때쯤 아, 이제 좀 팔아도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장중에 내가 사야 될 때와 팔아야 될 때, 물론 한 끗 차이이긴 하지만 요걸 좀 참고하면서 파란 막대가 이제 막 나왔다? 그럼 지금 사는 건 아니고 더 떨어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좀 기다려보고 지켜보다가 충분히 막대가 커졌다가 작아지는 시점에 매수를 한다. 잘 이해되지 않는 부분 있거나 모르는 부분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만큼은 친절하게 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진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해에는 꼭 부자가 되어 보시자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